자, 여러분, 그 New Year dokkan 축제 단계 뽑기 스텝업이 어, 시작됐습니다. 삼 세트 한 장입니다. 그 이백 개로 엘알을 하나 확정까지 받을 수 있고요. 총 세 번, 육백 개가 들어가겠네요. 근데 지금 제가 오백 개밖에 없어서 오늘은 딱 두 사이클만 돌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엘알에서 broly까지도 등장하니까 어, broly 좋잖아요. broly voice 아직 추가 안 됐죠? 근데 이거 언제 추가되지? 아, 제발 미중복도만 나오지 말아다오. 아, 그래도 어, 삼 세트나 추가해준 건 너무 좋다. 자, 여러분 같이 하신 분 다들 대박 나시고 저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또 중간에 엘알도 나올 수 있으니까 기대 한번 해보죠. 그리고 가챠 연출이 바뀌었으니까 재밌죠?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좋아할 게 아니잖아 이거. 어차피, 어차피 나오는 거구나. 엘알 갑시다. 야, 이거는 게이드 갓이다, 갓. 나이스. 이건 좋다. 시작부터 엘알 하나 먹고 갈게요. 둘, 어, 넷, 다섯, 오! <laughs> 오, 하나 나오네, 그래도. 아직도 남았죠? 엘알 줘, 엘알. 가자! 어, 사실상 근데 일 연차에서 <laughs> 거의 무지개들이라. 자, 두 번째 갑니다. 이 연차도 사실상 기대는 별로 안 돼요. 중간에 나와야 돼. 자, 여기서 엘알 하나 먹고 가자. 제발. 오케이. 오, 뭐야, 갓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늘? 야, 엘알 내놔. 아, broly 하나 먹고 가자. <laughs> 아니, 근데 많이 나오긴 하는데 왜 이렇게 기분 나쁘지? 고쿠장님 안녕하세요. 로제 요번에 투표에서 졌죠? <laughs> 자, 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아, 나 오지터 나왔으면 좋겠다. 오지터 한 장만 먹으면 무지개일 텐데. 갑니다.
아, 오자로공도 좋다. 오자로공이 나와. 블루 오지터 나왔으면 좋겠네요. 재민님 안녕하세요. 스포포. 렉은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유튜브 서버가 요즘 이상해요. 죄송합니다. 새로 고침 해주세요. 다섯. 오, 대훈이 축하합니다. 여섯. 일곱. 어, 이거는 괜찮다. 이건 게이득. 잠재 열어줄게요. 오, 초베지트 이것도 게이득. 이것도 잠재 열어주겠습니다. 갑니다. 메, 어, 민메쿠나 broly 나왔으면 좋겠다. 사실상 민메쿠 나왔으면 좋겠네요. 합체! 불배! 까비. 민메쿠랑 에란 하나 쓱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우, 나 얘만 보고 설 토할 것 같아. 그만 좀 나와줘, 제발 부탁이야, 진짜. 다섯. 아니, 이브로리가 아닌데? <clears throat> 아니, 이브로리가 아닌데. 이 친구가 이제 좀 있으면 극각 나오죠? 제가 그 폭렬 처음 시작했을 때 무지개 만든 카드입니다. 벌써 거의 천일 전이네요. 에휴. 어, broly 게이드. 오케이, 잠재. 어, 요건 괜찮습니다, 요건. 자, 드디어 결정의 순간. 아, 제발 부탁이야. 아, 기술 broly 주세요, 제발. 갑니다, 에라 확정. 제발 broly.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크리링과 베지터.
お前がナンバーワンだ。
오마이가 넘버원다. 새해부터 바로 넘버원. 소리 듣고 시작. 제발, 제발, 제발. broly. 아, 그냥 브로리라고 하면 근력 나올 것 같아. 기술 브로리입니다. 기술. 둘, 셋, 넷, 다섯, 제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버독, 이거 잠재 게이득. 라이고님 안녕하세요. 제발. 옥황 가자! 어! 마 <laughs> <laughs> 여러분 거의 천일 만에 제가 마베를 먹네요. 제가 원래 마베가 없었습니다. 일 세대 엘알 중에서. 천마베. 신기하죠? <laughs> 거의 천일 만에 마베를 먹네. 와, 드디어 나오네. 아, 나 이천이십 년 뭔가 풀리나 본데? 음? <laughs> 음? 자, 스텝업, 어, 두 번째. 어, 아직도 두 번이 남았는데 아마 오늘은 한 번밖에 안 돌릴 것 같고, 한 번은 남아, 나중에 일월 육일 날 새로 또, 어, 할인 용석 해주면 그때 마저 돌리도록 할게요. 천마베 신기하죠? <laughs> 우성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두 번째 가봅시다. 이번엔 진짜 오캉 제발 나와주길. 가자! 조합 오알이다. 갑시다. 그래도 이천이십 년 첫날부터 미중복 먹고 시작하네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화났다. 아니, 나 무천도사 생각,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 무천도사. 네. <laughs> 영남님 바로 취소했어. <laughs> 네, 사고님도 성공하세요. 사실상 일, 이 년 차는 그렇게 기대는 안 됩니다. 사실 나와주면 고마운 거고. 어, 미중복 축하해요. 뭐 무지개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자, 두 번째 보이스 아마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이따가 한번 볼까요? 한번. 오알이다. 어, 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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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뭔가? 둘, 셋. 꽁필 됐던 걸로 아는데 아닌가? 여섯, 일곱, 여덟. 의미 없네요 진짜. 지초인데? <laughs> 자, 세 번째 갑니다. 아, 여기서 오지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지개나 만들게. 아니면 오자루랑. 부. 지초 같이 떴어요? <laughs> 쓰리. 아마 지초는 극각되면 미치겠죠 아마. 창민이 안녕하세요. 베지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도 받았어요. 바뀐다.
카카로트님 안녕하세요. 하필 무지개가 나오다니. 자, 메커 하나 먹고 갑시다. 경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스텝업 가챠 나왔어요.
一か八かだ。
만약에 여기서도 중복이 나온다. 의미 없는 게 나오면, 무지개가 나오면 어, 타이틀 한번 갔다 옵니다. 엘알까지 중복 나올 것 같아. 둘, 셋, 넷. 아, 중간에 엘알 하나 주면 안 돼? 아, 나도 본계정에서 이엘알 먹어보자. 가자! 바뀌었다 또! 히트 나왔다. 타이틀 갔다 올게요. 나 히트, 나 이제 삼 개방인가 무지개인가 모르겠다, 히트 이제. 글판의 자랑이라고요? <laughs> 이제 글판의 자랑은 얘잖아요. 얘 불개. 개 좋은 카드. 자, 확정입니다. 아, 제발 broly가 나와주기를. broly 잠재 좀 열어줍시다. 갑니다. 아, 제발 broly.
一か八かだ。
아, 제발 옥황 나와라. 제발. 옥황만 나오면 진짜 해피엔딩인데. 네, 과금했어요. 하나, 둘, 중간에 엘알 나와라. 떠라. 아, 이엘알 드시는 분들 진짜 너무 부럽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제발 broly. 오리자, 씨. 아, 나 오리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나 오리자 무지개 된 것 같은데? 아, 나 왜 오리자가 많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진짜. 아씨. 리버스. 와, 오리저 무지개 돼버렸어. 프리저도 무지개 됐고. 야, 옛날에 이 카드 진짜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몇 개 썼지? 천 몇 개 쓰고 실패했었는데 어느 순간 무지개 돼 있네. 이야, 오리저 무지개. 요거는 뭐 좋다. 오리저 무지개 개이득이지.
溢れてくっぜ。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broly도 삼 개방 좋네요. 야, 치루주덱 이래 쓸만 하겠는데?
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이 순간부터 오리저는 함정카드로 변했습니다. <laughs> 아니, 글파는 친구 자리가 없고 일 파는 친구 코드 남겨주시면 영상 아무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초대드릴게요. 지초, 오케이. 펀치머신이요? <laughs> 따라라라. 치루주덱 한번 짜볼까? 따라따따. 치루주 대표 오리저 십칠 호 민갓 오케이 됐고, 초롱이 극이 <laughs> 멤버 미쳤 멤버 미쳤다. 치루주 여기에 엘알 극이 나오면 와, 치루주덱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아, 금불개 잠재 열어주고 싶었는데 저번에 욕심부리다가 폭망했죠 이거 때문에. 아, 진짜 개짜증. 아, 약간 잠재 열고 싶었는데. 그렇다면 잠깐만, 육 일날 할인 용성 몇, 몇 번 파냐? 이백칠십 개? 삼백 개 파네. 뭐야, 금불개 다쳤어요? 아, 아, 안 돼. 아, 끝났어? 아, 아, 나 백 개 더 돌려보고 싶었는데. 아, 끝났어요, 벌써? 아, 짜증. 아, 불개. 아, 까비. 나, 어, 친구의 무지개 넣을게요. 음, 오리저. 자랑 좀 해야지. 아, 오리저래. 아이. 여러분, 이런 실수는 하지 마세요. 창피하네, 약간. 오공 프리저. 오공 프리저라고 적어야 나옵니다. 오리저라고 적으면 안 나와요. 오케이. 음. 아, 어. 이 친구, 친구분들은 이제 무지개 쓸 수 있습니다. 네네. 음.
さあ、行きましょう。
<laughs>